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호 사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첫 번째는 제가 보자마자 너무 반했다는 거 아닙니까? 바로 디스커버리 스포츠. 딱 이 추석 시즌에 딱 타고 내려가기 좋은 차 아닙니까? 네, 승차감의 일 등, 디자인으로 일 등, 실내 내부는 더, 아, 정말 지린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아, 정말 그냥 엄청나게 좋은 디스커버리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연식도 좋아요. 십삼만 킬로미터에 등급도 가장 좋은 에이치에스이 등급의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사고는 당연히 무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럭셔리의 풀옵션, 십칠 년식이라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아, 아, 가운데 그 표시창 있죠? 그게 이제 인치업 모델이라고 합니다. 색상은 화이트 컬러 색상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또 아시겠지만 또 이게 퀴즈, 아, 여러분들도 퀴즈가 어떤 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오늘도 역시 이 영상을 보시고, 아, 퀴즈를 맞히신 분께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짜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난리입니다. 제가, 제가 추석 시즌까지 계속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는 택배 보내드리려고 했다가 또 이게 이제 물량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못 받으실 것 같아요. 그냥 상품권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서 퀴즈는 외관 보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 뭐 거의 이제 저희 영상을 보시면서 거의 퀴즈 맞히는 걸로 거의 대부분 알고 계시더라고요. 이제 다들 <laughs> 어, 뭐 좀 이거 차는 별로 관심 없고, 예, 퀴즈만 정답이다. 자, 오늘의 퀴즈는 이겁니다. 아, 지금 앞에 보이시는 또 요거 볼보로 딱 보여주세요. 볼보 보이시죠? 아, 또 그 전번처럼 그거 낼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오늘은 바로 요겁니다. 자, 이 차량 일 번 차량. 자, 옆에 미니. 오, 너무 이쁜데요? 미니 이 번 차량, 삼 번. 아, 비엠더블유. 자, 그리고 마지막 사 번 지브이 팔십까지. 자, 보셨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쭉 보여주세요. 자, 전체 보여주세요. 풀 샷. 보이시죠? 어, 뒤에 조심하시고. 자, 여러분들 보셨죠? 예. 자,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저 차량의 가격을 합산해서 댓글로 써주시면 됩니다. 너무 쉽죠? 너무너무 쉽죠? 아, 어, 요, 요, 요. 당연히, 당연히 여러분들 신차 가격 아닙니다. 현재 저 나와 있는 중고차 가격을 맞춰주면 됩니다. 너무 쉽잖아요? 아, 이렇게 너무 쉬워. 그냥 오만 원 벌기 너무 쉽다. 그냥, 어, 이거 뭐 그냥. 네, 자, 여러분들 힌트는 제가 중간중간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는 여러분들 힌트 잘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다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 어, 보셨죠? 어, 너무 이쁩니다. 이제 아, 레인지로버 여기 앞에 딱 보면은 어때면 딱 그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딱 있네요. 어, 저 차는 약간 아빠 차, 아, 이 차는 약간 그 엄마 차도 할 수 있으면서 또 이제 아들 차도 해도 되고 또 딸 차도 해도 되고 또 이모 차 해도 되고 고모 차도 해도 되고, 그러니까 전천후로 다 어울려. 컴팩트하니까요. 근데 저 차는 사실 아빠들의 거의 전유물이지 엄마들이 사실 저 차도 안 타거든요.
어, 맞아요.
대부분 남자 위주의 엄청난 그 자부심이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일단 여심을 너무 잘 공략해. 그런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이 차 성능이 떨어지냐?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성능 또한 너무너무 좋아요. 자, 그리고 이 차는 지금 보면 알겠지만 휠이 달라. 원래 기본 깡통 휠이랑 다른 진짜 풀옵션에만 들어간다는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이 투톤 휠이, 그 다음에 어, 타이어도 아주 고급 타이어, 덤론거 타이어로 약 대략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정도 되어 있습니다. 아, 혹시 헤드라이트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헤드라이트 한 번만 제가 켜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헤드라이트는 이렇게 나옵니다. 짠! 아우, 너무 이쁘죠? 어, 너무너무 이쁩니다. 어우, 그냥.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요, 요, 피디님 빨리 와보시면, 이쪽 와보세요. 자, 아까 시트가 브라운이라고 했잖아요. 이게 약간 완전 브라운이 아니고 약간 오렌지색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차 실내가 하, 그냥 딱 요 컬러입니다. 요 컬러인데 약간 지금 보이세요? 약간 오렌지빛 나거든요. 약간 오렌지 살구? 살구하고 오렌지를 약간 스퀘어한, 이렇게, 아, 스퀘어는 아니죠. 믹스한 거?
이거는 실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 그죠? 이건 실물로 봐야지. 네, 실물로 봐야 여러분들 이게 실물 진짜 깡패라는 말 있잖아요. 정말 그냥 독보적인 어떤 디자인입니다. 어, 너무 이쁘죠? 그리고 또 발매트 같은 경우에도 포인트 이렇게 딱 들어간 거 보이세요? 야, 이런 게 난 너무 좋아. 이게 약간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것에 이렇게 하나하나 포인트, 물론 저기 어, 어, 디스플레이나 이런 쪽에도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실내 너무 이쁘죠? 실내 너무 이쁘다.
어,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옆에 보이시는 이, 이거 차 뭐야? 뭐 듣보잡인 차 있어요. 뭐 하여튼 뭐, 모르겠는데 어, 이,
아, 삼칠공.
어우, 예, 그냥 아주 그냥 차가, 예, 아우, 그냥 이런, 이런 어떤, 어, 이 차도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닌데, 솔직히 우리 여러분 안녕마이카 감성에 솔직히 이건 아니잖아. 어, 저희는 이, 요거, 요거. 자, 디스커버리 뒤에 스포츠, 요게 이제 에스이면은 기본이고요. 에이치에스가 가장 풀옵션입니다. 그래서 메르디안, 어, 아까 보시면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옵션은 아주 좋아요.
내 차보다 백만 원 더 받는 방법. 일육육육 이오오공 흥도무역. 초록창에 흥도무역을 검색해주세요. 흥도무역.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뭐 트렁크 공간 뭐 보시는 것처럼 뭐 그냥 스크린 있고 뭐 평범하게 그지없습니다. 뭐 삼각대 있고 이렇게 안쪽에 뭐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뭐 뭐 알 수 없는 깔때기 같은 것도 하나 있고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 바로 보시면 파워 트렁크.
요게 있어야 진정한 풀옵션이라고 할 수 있죠.
역시.
자, 이렇게 뭐, 아, 디스커버리만의 진짜 매력에 여러분들 풍덩풍덩 빠지고 계실 텐데, 아, 여기에다가 자, 쫙 보시면은 이 화이트 컬러가 이 옆에 C 필러로 이어서 여기 약간 아주 이쁘게 스포일러 같은 부분하고요. 뒤에도 테일 램프가 화이트, 이게 약간 투명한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부분도 굉장히 차가 아주, 어, 굉장히 이쁘, 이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죠? 자, 그리고 안쪽에 쫙, 아, 그냥 깔끔하죠. 뭐 도어 트림도 아주 깔끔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데 버튼이나 이런 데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뭐 썬팅도 아주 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뒷좌석에 열선하고 저 안쪽에 보시면은 예, 어, 저기 보시면 이제 시거잭 단자들까지 쭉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내 한번 들어가서 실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일단은 뭐 버튼 시동, 예, 여러분들 보여지고 있고요. 그쵸, 그쵸. 여러분들 지금 궁금한 거는 지금 숫자 계산하라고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고 계실 겁니다. 에이, 그럼 제가 첫 번째 힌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 볼보였죠, 볼보. 볼보차 가격 그냥 바로 말씀드릴게요. 사천백구십만 원입니다.
오.
어, 뭐 이제 좀 이제 계산법이 좀 어느 정도 나오죠. 예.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숫자를 정확하게 저 가격을 알려 해야 되는데, 어, 그 저희가 완벽하게 똑같이 알 수는 없을 것 같아서 플러스 이백 밑으로 마이너스 이백까지는 저희가 정답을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수점짜리는 뺄게요. 뭐 플러스 이백, 뭐 몇만 원 이렇게, 아, 이거 안 됩니다. 예. 그것도 해줄까? 뭐 어차피 이백이니까, 그지? 플러스 이백.
그쵸, 그거죠.
그래, 그래, 그것까지 인정, 인정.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
근데 거의 이, 이 뒷자리는 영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미 힌트 벌써 팍팍 나오죠. 예, 예. 벌써 첫 번째 지금 차, 볼보차 공개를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 아, 이렇게 보면은 제가 뭐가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이제 기존에 봤던 디스커버리랑 비슷하죠. 뭐 다를 건 별로 없습니다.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오렌지, 약간 그 오렌지 컬러로 이렇게 쫙 스티치 되어 있는 게 요거 요거 아주 너무너무 포인트고요. 그리고 요 내비게이션부터 시작했는데 여기 인치업이 돼가지고 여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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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한 단계, 원래는 한 요 정도만 하거든요. 그죠? 요 정도 어 작은데 요게 좀 바뀌네요.
되게, 되게 작, 작았는데.
요거 좀 바뀌어 있고요. 뭐 미디어 버튼이라던가 블루투스 이런 거 다 가능하죠. 이런 거 다 가능하고, 자, 그리고 아, 확실히 딱 보면은 요, 요, 요 디스플레이가 이 넘긴 게 부-, 어, 그죠? 부드럽고 카플레이어부터 안드로이드 오토 다, 어, 애플 플레이어 다 되고요. 카플레이어. 그 다음에 뭐 이쪽에 아주 쭉 넘기면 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냥 부드럽고 넘기기 좋고, 이제 시안, 시, 시각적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깔끔하고, 뭐 차량 제원 뭐 굳이 이런 건 필요한가? 차량 제원까지 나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왜 넣지? 뭐 할, 넣을 게 없어 그럴까요? <laughs> 이건 굳이 차량 제원을 왜 넣었을까요? 뭐 이게 이런 것 기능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봐야겠죠? 후방 카메라도 화질, 어우, 너무 좋네요. 화질 카드도 너무 좋고요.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고요. 요거는 핸드폰 거치할 수 있는 거, 어, 지금 오토 에어컨이 작동되고 있는데, 아, 굉장히 시원하고 좋습니다. 자, 모드는 원래는 이쪽에 옛날에 있었잖아요. 모드 이쪽에 이렇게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죠? 이게 요걸로 바뀌었죠. 뭐 이제 뭐 산악 모드라던가 여기 낭떠러지 모드, 이제 나가다 이제 낙하산 모드, 뭐 여러 가지 <laughs> 뭐 있는데 어쨌든 거의 쓰는 거는 거의 노멀 모드를 많이 쓸 거예요. 뭐 아니면 눈길에서나 좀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바뀝니다. 음, 이제 요, 여기 한번 계기판만 한번 보여주겠어요? 이렇게 보면 좀 뭐 오프로드부터 시작해서 mud, sand 막 돼 있는데, 그죠? 그리고 요거를 딱 누르면 에코 모드 이렇게 딱 바로 바뀌면서 이렇게 됩니다. 예. 계기판은 이제 속도 게이지하고 이렇게, 아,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라이트 기능, 이쪽에는 핸들 리모컨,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하고 핸들 열선이 딱 되어 있습니다. 짜잔. 네, 메르디안스하고 메로, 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요거 두 개를 접으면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가 되고요. 이쪽에는 블랙, 어, 하이패스, 그리고 이쪽에는 어, 저, 저 썬루프로 해서 이렇게 열리는 타입은 아니고 요거는 이제 스크린만 이렇게 됩니다. 스크린 뒤에 보이시죠? 스크린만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밖에 나가서 어, 엔진룸 보고 오늘의 이 차량, 그리고 아, 키 키는 이렇게 메인 키하고 스페어 키, 그리고 어 이제 다이얼식 버튼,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시거잭하고, 아, 요 컵 홀더가 좀 특이하죠. 이렇게 해서 컵 홀더가 양쪽에 대각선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요 부분이 좀 특이하고, 요쪽에는 에이치디엠아이, 어, 에이치디엠아이도 지원 가능하고요. 뭐 에스디 카드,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십이 볼트, 이쪽에는 이렇게 짠 매뉴얼 책자하고 글러브 박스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하시죠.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들어보시죠. 들어보시면, 아, 이제 인제니움 이 점 이오 이렇게 엔진이 이 점 영이어서 이게 연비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 실제로 탔던 분들 대충, 어, 얘기를 많이 한번 들어보셔도, 어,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요. 연비 또한 괜찮아서 세금, 연비 모든 부분에서 아마 만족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좀 힌트 드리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좀 건너서 아마 미니를 얘기할 것 같지만 미니 얘기 안 하고요. 저는 바로 지브이팔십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브이팔십의 현재 저 차의 가격은 팔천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퀴즈 어렵죠? 예, 역시 날이 갈수록 굉장히 어려워지는 고난이도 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맞추시는 선착순 한 분께 바로 저희가 백화점 상품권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추석 연휴 잘 준비하시고 추석 연휴 때도, 어, 여러분들 딴 데 가지 마시고 유튜브 요거, 요거 안녕, 어, 요거만 보시면 돼요. 다른 거 하실 필요 없고 가족들은 봐야죠. 가족 보고 유튜브 요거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